안녕하세요. 오늘은 젤라틴이라는 재료를 이용해서 아름다운 꽃을 만들어 볼 거예요. 오늘 만들 젤리꽃은 뷔페에 가면 있는 젤리 푸딩처럼 말랑말랑하고 탱탱한 형태예요. 젤리는 젤라틴에 향, 설탕 등을 첨가한 향기롭고 달콤한 식품이에요. 식용 젤라틴은 동물의 뼈, 가죽, 힘줄 등에서 얻는 단백질의 하나로 동물성 원료예요. 뜨거운 물에 잘 녹으며 식으면 다시 젤 상태로 되는 특징이 있어요. 아이스크림, 마시멜로, 젤리를 만드는 데 이용돼요. 식용 이외에 접착제, 코팅 등의 공업용 물질, 피를 멈추게 하는 지혈제에도 사용되는 원료예요. 젤라틴의 주성분은 동물성 단백질이에요. 비타민과 무기질을 첨가하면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할 수 있기 때문에 과일을 넣어 과일 젤리로 만들어 먹으면 좋아요. 오늘 체험에 사용할 젤라틴은 먹을 수 있는 안전한 재료로 만들어졌지만 방부제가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보관기간이 매우 짧아요. 보관 시에는 꼭 냉장 보관해 주어야 합니다. 젤리꽃 만들기 재료부터 확인해 볼게요. 지금부터 멋진 젤리꽃을 만들어 볼 거예요. 준비된 투명한 젤리 몰드의 검정색 뚜껑을 열고 평평한 바닥에 내려놓아요. 젤리꽃은 투명한 젤리가 스케치북이 되고 색깔이 있는 색깔 젤리가 그림 물감이 된다고 생각하고 예쁜 꽃을 그리는 거예요. 슬러시 빨대는 꽃잎을 아름답게 표현할 붓이 될 거예요. 빨대로 가운데 부분만 약간의 흠집을 내서 조금만 도려낼 거예요. 이렇게 반구 모양이 되도록 동그랗게 파줄게요. 파낸 젤리는 옆에 키친타올에 덜어내주세요. 젤리를 동그랗게 도려내면 가운데 구멍이 생겨났죠? 그리고 색깔 젤리를 이용해서 방금 우리가 파놓은 구멍 속으로 적당히 밖으로 흘러넘치지 않을 정도로 구멍에 조금 채워 넣어주세요. 그리고 구멍을 기준으로 대각선 아랫방향으로 빨대를 찔러 넣어 물감을 채워 넣어줄 거예요. 빨대를 찔러줄 때는 빨대의 평평한 쪽이 위쪽으로, 뚫린 부분이 밑쪽으로 가도록 빨대를 넣어주는 게 팁이랍니다.
어느 방향으로 해도 예쁘지만 이 방향으로 넣어주는 게 조금 더 진짜 꽃잎처럼 보여지더라고요. 이렇게 빨대를 찔러주면 빨대가 낸 흠집을 따라 안쪽으로 색소가 들어가 꽃잎이 그려지는 게 보이죠? 이렇게 같은 방식을 반복해서 여러 꽃잎을 그려주는 거예요. 꽃잎은 너무 적지 않게 꽤 여러 겹이 있어야 멋진 꽃이 완성되어요. 같은 방식으로 젤리 몰드에 흠집을 내가면서 우선 한 바퀴 둘러줄게요. 한 바퀴를 모두 둘러주었다면 검정 뚜껑을 다시 덮어주고 뒤집어서 모양을 확인해 볼 건데요. 색깔 젤리가 가운데 구멍 속에 남아있다면 흐르지 않도록 키친타올로 살짝 색깔 젤리를 흡수시켜주고 뚜껑을 덮어 뒤집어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예쁜 꽃이 그려졌네요. 이런 식으로 같은 방법을 반복하고 빨대의 각도를 다양하게 하며 빈 공간에 더 많은 꽃잎을 그려 채워주면 더욱 풍성하게 피어난 꽃이 될 거예요. 오늘 체험에서는 젤라틴으로 만든 젤리를 이용해서 멋진 젤리꽃을 만들어 보았어요. 식용 젤라틴은 음식에 점성을 부여하는 원료예요. 젤라틴과 유사한 원료에는 한천이라는 재료가 있어요. 한천은 우뭇가사리에서 채취한 식물성 원료예요. 그렇다면 동물성 원료와 식물성 원료는 무엇이 어떻게 다를까요? 또 젤리 이외에 젤라틴이나 한천을 원료로 사용해서 만드는 음식에는 어떤 것이 있을지 체험을 통해 더 알고 싶어진 것들을 생각해보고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체험으로 또 만나요.